어어어. 아, 시작인가?
하나로 8개
아, 예. 승판이 안녕하세요.
만들어야 돼.
반갑 동그래. 오메데또. 안녕. 안녕 이춘향.
반갑다.
이런 느낌이구나.
아, 깜짝아.
안녕하세요. 반갑 템템.
대반디?
반갑 시부키. 아몽 하이. 어디? 아, 안녕하세요.
체온 어떻게 올리는데?
안녕하세요.
어떻게 올려?
<laughs> 여기 말고 반대로 나.
뭐야, 아니. 뭐야?
아 예. 아 예. 뭐
경작지도 사야 되네.
맞아요.
어?
띄워드리고.
반갑 김뿡. 안녕하세요. 아, 제가 순회공연 중이야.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 씨발 좀 어지럽네. 순회공연 오면 죽여버려야겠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안 때려져. 안 때려져. 아우씨, 뭐야. 이렇게 무적 상태다. 그래서 여러분들 용암 속에 들어가도 죽을 걱정이 없다. 공중에서 떨어지거나. 아시겠죠? 스윙스. 두더지 귀엽다. 약간 왜 두더지가 됐어? 불도저였는데?
아, 하추님은 칭호 하나도 없네요. 네.
어떻게 칭호가 하나도 없을 수가 있지?
칭호가 어떻게 하나도 없을 수가 있지? 누구야? 멋사님.
그러니까.
아니, 근데 저 가장 먼저 죽는 사람 뭐 그런 거 없어요?
그거 있는 것 같던데.
근데 업적을 한번 싹 보세요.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맞아.
이런 거 있네. 죽기 위해 사는 사람. 히든 업적.
그거 약간
이미 5번 죽었는데.
한 100번 죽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100번 가지고 되겠어? 한 1000번? 1000번 해야겠지?
골든벨 울렸다.
<laughs> 개백수 업적. 2000번은. <laughs> 와, 쌀먹 개 이쁜데? 템템님 먹은 채팅 그거랑 제가 드렸습니다. <laughs> 한번 보여주시죠. 나주 예거. <laughs> 오우씨. 야! 도망쳐! 신조 사사게요! 신조 사사게요! 어이 씨발 깜짝이야! 와! 도망쳐! 괴물이야!
이러고 있네.
아, 진짜.
네.
아, 슬슬 정복전쟁을 하러 가볼까?
정복전쟁이요?
예.
그게 뭐임?
땅 먹기.
엥? 어. 아, 내 땅이야!
슉슉슉.
<laughs> 니 땅이었어.
내가 알박기 하려고 내가 밀었다고, 쓰레기!
<laughs> 땅 먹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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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가 알박기
아니요.
뭐야 이건?
아야! 내가 알박기 하려고.
이게 땅 쌀먹이야.
이 자식아!
<laughs> 이게 쌀먹이야. 팬텀 잡아, 팬텀 잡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38선 뭐야 이거?
<laughs> 여기까지 양보해!
아하, 진짜. 아니, 집 이쁘게 지을 거예요, 템템님? 농장만 지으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잘못 박았.
그럼 여기까지 지어, 여기까지. 집 이쁘게 지을 거면 여기까지 지어.
싱.
탄든요?
점점 이게 38선이 내려오네.
아, 오케이, 인정. 여기 어떤데?
<clears throat> 아니면은 템템님이 그 제 위로 집을 올려버려요.
인정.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어?
나 1층만 쓸 거니까. 어떤?
나 그런 건축 능력 없는데?
약간 어씨 뭐야? <laughs> 괴물새끼 뒤에! 뒤에!
<laughs>
거인의 저주.
아닌가? 비슷한가? 이게 내 집임, 요 앞에.
존나 크네?
아, 여기 무슨 뭐 달동네도 아니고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여기 필지가
아니, 이동 NPC가 저기잖아. 남봉아.
아, NPC가 저기인 거 알겠는데 너무 이게 뭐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이거 확장도 못하게.
좆됐어 진짜. 필지가 좆됐어 여기.
그래? 야, 근데 남봉아, 너 되게 집터를 존나 애매하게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아, 나도 그냥 반대쪽에다 옮길 걸 그랬나? 그러니까 너무 따닥따닥이네 지금 보니까. 이거 쌀 한번 캐고 그냥 이사 가야겠다.
아니 이거
아, 그냥 땅 그냥 나 바닥에 지을까? 조망권이 구데기야. 아, 예.
머사님, 남의 농장 설이 됨?
해보실래요? 이거 하나 자랐다.
어? 된다.
어?
이거 여기다 지으면 안 돼? <laughs>
먼저 지으면 손해네.
이거 무조건 숨겨놔야겠는데? 아, 잠깐만.
마을에 담장이 높아지겠구만 이거.
아니 이거 잠깐만.
전쟁이야 이제. 건들기만 해봐. 이거 쌀 개수까지 다 세놓을 거야. 집 용암으로 둘러싸놔야 돼 이거. 못 들어오게. 여기다가 지어서 여기 그 낚시터를 하나 만들까? 낚시터를 여기다 만들까? 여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여기다가 지어야겠다. 자, 그 탐탐씨, 저 이사 갑니다.
예.
앞땅 드세요. 깜짝이야, 뭐야 이거 뭐야.
오, 뭐야, 오, 유병씨. <laughs> 이거 진짜 멋있다.
아씨,
어디로 이사 가게?
저 물가루요.
진짜로? 나도 이것도 해야지.
간다!
응, 안 떠.
어, 떴어.
멋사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어, 떴어. 어, 떴어.
응, 아니야.
꽝.
어.
어, 뭐야?
아니, 아니, 방장 아니 뭐야?
왜 열장인데? 왜 나보다 잘 떴냐고! 아니 방장 사기맵이지.
방금 사기맵 뭐냐고?
아, 다 아,
사기 아님? 신고함. 템템 10장 써서 5개 뽑았는데.
그니까 난 10장 썼는데 잠깐만.
야, 누가 앞에서 꽝 좀 뽑아줘 나 쓰게.
나 다 썼어 이제 없어.
아, 망했네. 이제 안 뜨는 거 아니냐고.
어디 가셨지? 어머.
지금 스택 쌓였어. 왜 이렇게 커져? 아니 이거 고개를 숙여, 고개를 숙여.
대 다 주.
머리.
들어와진다, 들어와진다, 들어와진다.
됐다, 됐다, 됐다. 나도 응모할래.
야!
아니에요. 그 잘못.
안 돼요?
내 눈 이상했나봐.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주 몸이 안 닿는데요.
유백씨 이거 안 닿아요.
거수스.
이거
거인 출입 금지입니다. 나가세요.
거인 우유 먹고 오세요. 우유 먹고 오세요.
거인 출입 금지입니다. 거인 출입 금지.
거인 출입 금지. 무게 제한 있어요. 무게 제한. 나가시라네요.
없어요. 죄송해요.
<laughs> 땀 흘리면 안 돼.
여기 여기 300kg 이상 출입 금지입니다.
안 된다.
대신 뽑아줄게. 그거 버려봐.
<laughs> 사기꾼이다, 사기꾼.
거인들은 기억할 것입니다. 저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유백님.
어쨌든 또 가야겠다.
네.
저희 구독권 10장 이거 반납해주세요. 넣어주세요 다시.
네.
여기도 안 돼?
날렸네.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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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클릭.
됐다. 오, 뭐야? 우와!
아, 잠깐만, 내 앞뒤로 다 뽑아.
우와! 이춘향이 운이 참 좋다. 하고 쌀 심고.
야?
뭔 소리야? Hi. 뭐해?
야. 멋사야. 나는 이 쌀멋 서버의 비밀 해체 분석기를 RP로 잡고 있어.
어? 이 쌀멋 서버에 비밀이 있어?
일단 내가 예전에 배운 기술이거든. J 눌러봐봐.
J.
J를 누르면은 맵이 보이잖아. 거기에서 동굴 레이어 눌러서 수직 청크를 내려볼래? 아니, 수직 청크를 올려볼래? 그러면은 마을에 까만 부분에 공백 공간이 보이지? 거기는 우리가 안 가본 곳이라는 뜻이거든? 근데 저게 건물 아니야.
<gasps>
좆됐지? 어떤데?
끼야호!
멋사야, 아까 니가 리액션 해줘서 소연이 지금 땅만 보고 다닌다. 책임져라 이거.
좆됐네. 그 누나도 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 아닐까요? 그 누나면 진실에 가까워질 수 있을 거야. 난 믿어.
못 찾아요, 멋사님?
안녕하세요.
못 찾아요?
아예 근데 이거 농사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물 뿌리게 만들려고 기다려요.
아, 지금 만들고 있었구나.
네.
뭐가 많이 있네.
왜, 못 찾으세요?
아예 보고 있어요 그냥.
아, 뭐 있었지? 뭐 별거 없는데요?
별거 없어요. 보고 있어요, 보고.
다 몸에 가지고 다니는데 나는?
그러면 쓸모없는 것들인가?
어떤 거요? 또 점적석 필요하면 몇 개 가져가요.
뭐
괜찮아요.
여기 있는 것들 쓸모없는 것들인가? 뭐 이런 것들.
아, 이키블록은 도감에 없더라고요.
쓸모없는 것들만 가져갈게요. 아, 쓸모없는 것들밖에 없네. 하나, 둘.
오셨군요.
네!
딱 지금 64개 있습니다.
잠깐만. 감사합니다. 잠깐만, 수표. 아까 얼마였었지? 96,000원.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요.
여기요. 96,000원.
예, 맞습니다.
맞나요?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잠깐만. 어? 다이아가 없어졌어. 어라?
예?
인벤 버그인가?
저한테 없는데?
어? 주영님!
네, 안녕하세요.
저 방금 다이아를 받았는데요.
네.
다이아가 인벤에 없어요.
네네, 돈 들어왔어요. 딱 64개 뿌렸어요, 64개.
64개.
버린 거 맞죠?
어? 잠깐, 멋사님이 가져간 거 아니야? 64개 있다.
에? 멋사님 여기 있었어요?
하여튼 모르겠어요. 잘 해결하세요.
다이아 팝니다.
뭐야, 멋사님 그거 제 거 아니에요?
에? 다이아에 이름표가 있나요?
제 다이아가 여기 사라졌어요, 여기에.
아니 그럴 리가. 저 방금 캐온 건데 이거? 이상한 사람 있네 이거. 주영님 다이아에 이름표가 있나요?
아니요, 그리고 이게 바닥에 떨어져서 사라지는 오류는 없거든요.
어?
잘 모르겠는데.
승타님 제가 싸게 드릴게요.
나 이제 돈 없는데?
<laughs> 얼마 있는데요?
수고하세요.
저 6,300원이요.
딱 6,000원만 받을게요. 아 진짜 싸다.
몇 개인데요?
아, 딱 한 세트 있어요. 저 방금 한 세트 캐서.
잠깐만. 그거 제 거죠?
예? 아니, 저 방금 캐온 건데 무슨 자꾸 의심을 하시네 이게.
아, 그래요? 어?
그럴 리가 없잖아요.
내 거?
아, 제가 6,000원에 팔게요. 또 이제 예.
6,000원이요? 알았어요.
또 이제 섭초쿠니까는 또 싸게 싸게 팔아야지 서로서로.
6,000원.
아 진짜 싸게 넘긴다.
오!
여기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조심하세요. 제가 거래할 때. 이게 다이아 경제학입니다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게 돈이 도니까는 된 거 아닐까요? 서버에 활기가 돌았어.
만나, 넌 초대 안 하니?
돈이 없어.
얼마 있는데?
명원.
만나, 건실하게 일을 하라니까. 그 놀러 다니지만 말고.
이발, 네가 뭘 알아. 건실하게 일하는 거 보여줘?
뭐 건실한데?
지금부터 앞에 있는 농장 블럭을 캔 다음에 너한테 협박하는 거야.
그건 안 돼. 아직 자라지 않은 어린 아이들이라고. 어린 아이를 건드리는 그런 파렴치한 행동을 하진 않겠지?
아니,
아직 다 자라지 않은 파인애플이야. 빨리 가서 광이나 캐! 광 캐면 금방 벌어.
아니, 광 캐러 갈 거야. 아니 근데 그 서인너가 내 갑바 가져간 다음에 안 온다고.
그래? 어.
나 광질 나가야 되는데 <laughs> 광질 나가야 되는데 아, 내 갑바 가져간 다음에 빌려달라 한 다음에 안 온다고.
<laughs> 아니 그 선행 누나가 오긴 했어?
아니 몰라, 안 와.
아니 온다곤 했어? 준다고 했어?
아니 온다고. 아니 뭔 소리야. 그러면은 아니 벼룩이 간을 뜯어먹어.
아니 빌린 거 맞아?
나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그 있는 거 벗어서 줬는데.
아니 그냥 가져간 걸 수도 있잖아.
아니, 뭔 소리야. 그런 의미에서 머사야, 나 광진 나가야 되는데 바보.
이거나 가져.
아니 나 곡괭이는 있어. 곡괭이 인챈트 했어. 인챈트.
바보. 아이 그냥 맨몸으로 갔다 와. 이씨.
아이.
머싸님!
슈전 뭔데?
저 개지리는 거 뽑음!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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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거 봐봐요.
오, 되돌리기 5 더블 스트라이크에 발사?
<laughs> 역대급, 역대급 뽑음.
아니 뭐임?
물지 형 구경시켜줄게.
어.
아니 우클릭 뭐야 저거?
형 개지리는 거 봐, 형. 그거 들고 우클릭해봐. 점프 우클릭해, 점프 우클릭.
어?
어? 내부풀 있네. 덤벼 이 새끼야. 날 죽이면 죽겠다.
<laughs> 저 철타에 박으면 존나 맛있겠는데?
<laughs> 야, 제발 주세요, 형님.
아니 대장가님?
농사 터세요.
아 거기 맛집이던데?
용광로, 용광로.
맞아, 여기가 맛집이던데 진짜.
아, 나가!
아 왜, 아니 왜 저는 못 먹게 해요?
아니, 뭘 못 먹게! 이 녀석아!
아니 다 먹더만 왜 나만 못 먹게?
주인이 보고 있잖아, 이 녀석아!
이상한 사람이야. 근둔. 근둔이야. 근둔 개초기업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정면에서 보면은 눈, 코, 입이 달렸어요. <laughs> 개귀여움. <laughs>
뭐가 고맙지?
뭐야. Hi.
어, 뭐야? 승철아!
반갑 실프.
승철아! 승철아!
야, 실패야, 너 안 되겠다.
<laughs> 으랴 으랴.
으랴! 으랴!
야, 내가 너 아무것도 안 줄라 그랬는데.
오! 오!
근데 이건 좀 많이 귀하다.
오!
이건 좀 많이 귀하다. 그거 좀 많이 귀한 거야.
오! 와, 나 진짜, 진짜 제일 갖고 싶었던 건데.
그거 존나 귀한 거긴 해 그거.
어, 그거 좀 많이 귀해 지금.
기모리.
형 점프 어땠어?
어?
아니 너구리 형 점프 방금 깼거든.
오! 업적을 세웠어 이 마을에.
점프맵 설명해보니까 4시간 걸린다며.
그게 4시간이 어떻게 4시간이냐면 실수가 없어야 돼. 그러니까 실력은 아우 그러니까 어려워. 4시간보단 더 어려워. 왜냐면 이게 점프맵이 세이브가 없어서 한번 삐끗하면 처음부터 해야 돼.
형 날탈 보여줘. 날탈.
내가 날탈을 처음으로 받았어.
날탈이 있어?
날탈을.
이거를 이제 컨텐츠 선점자들은 꺼드럭용 날 수 있는 거임.
타봐.
안 타죠 아직.
아, 그래?
<laughs> 오류인가 봐.
아쉽네. 데리고 다녀.
뭐야 이 뭐야? 뭐야?
응?
와 뭐야? 왜?
비다이나믹스 채용 공고.
이게 뭐야?
통신기술 개발을 위한 특별 프로젝트에 참여할 인원을
광고 모임.
이게 뭐예요?
예측 불가한 환경에 대한
뭐야? 뭐야?
이거 뭐임?
몰라!
요구됩니다. 수신. 낯선 환경 경험자 우대. 단기 계약.
누가 뭔가를 발견했나?
뭐야? 스폰.
어디?
어디야? 무슨 일이야? 아 씨발 이거 앵무새야 씨. 이거 파파고 뭐야 씨발. 아니 이거 파파고 어딨어? 스폰에 어디 있어? 여기에요? 저기에요? 여기에요?
아씨 어디에요?
환자인가요? 임산부인가요? 아니네요. 그냥 배가 나온 거네요.
어디에요? 여기 어디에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저기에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저기에요?
여기 오세요.
여기에요?
이봐.
뭔가 찾고 있는데?
내가 정보를 알고 있다.
어디에요? 어디에요? 의사예요. 일단 전 영웅이 아닌 것 같아요.
너도 영웅 아닙니다.
저분이에요.
저도 영웅이 아닙니다. 혹시 영웅이신가요?
뭐지?
이거 사면 되는 거예요, 그냥?
네.
아 진짜 부럽다. 나 이거 사고 싶어.
소드마스터시여.
이게 끝이야?
에? 뭔데?
뭔데?
이게 끝이야?
아까 패배는 엔딩 뭔데?
이게 끝이야? 진짜?
아, 뭐?
이게 아니,
뭐야? 야 소연아, 너 뭐야 그 앵무새 양쪽?
뭐라 적혀 있는데? 뭐라 적혀 있는데?
야 개간지 나는데?
너무 슬퍼. 내가 제일
2?
근데
숫자 2를 15만 원에 산 거야?
숫자 1 10만 원에 팝니다.
아니.